자, 반갑습니다. 서민낚시입니다. 아, 오래간만에 거제도의 날씨가 좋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은 거제도에 있는 구영방파제에, 근데 하필 왜 이 구영방파제에 왔느냐, 이제 갈치 끝났는 거 아닙니까? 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근데 이 구영방파제의 지리적 위치를 보시면 여러분들이 한 번쯤은 들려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쪽으로 온 겁니다. 지금 진해 쪽에, 진해 해양공원 쪽에 갈치가 조금 많이 붙었다라는 이야기를 많은 분들이 접하고 계실 거예요. 자, 그러면 자, 여기가 어떤 위치인데 진해 해양공원과 여기를 갖다가 묶어서 이야기하느냐, 제가 잠시만 보여드릴게요. 이 구영방파제 맞은편에 보이는 저 큰 타워 같은 거 보이죠? 자, 저기가 바로 진해입니다. 이쪽이 마산일 거고, 자, 많은 마리수의 칼치보다는 그래도 지금 시기에 이 십일월 말에 한두 마리라도 칼치가 띄엄띄엄 나올 수 있는 곳이 어딥니까? 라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바로 여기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자, 하나는 찌낚시를 해보고 하나는 루어 낚시를 하겠습니다. 자, 이게 여러분들 사람 많을 때는 절대 이렇게 하지 마시고, 지금 여기에 뭐 저 혼자밖에 없어요. 저 오른쪽 끝자락에 몇 분 계시고, 자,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예요. 사람 많을 때는 제발 낚싯대 한 개만 쓰십시오. 사람 조금만 있다 싶으면 막 낚싯대 뭐 나는 원투도 해야 되고 찌낚시도 해야 되고, 뭔 욕심이, 그게 뭐 나이가 많고 적고 관계없이 제가 이래 있어 보니까 습관이야. 그냥 한 가지 낚시만 해도 사실 힘들어요. 낚싯대 한 개만 해도. 자, 낚시점에 파는 칼, 에, 꽁치 한 마리 통으로 다 깨어가 해봅시다.
찌낚시는 미끼가 조금 큰 게 더 좋은 것 같고, 어, 루어는 미끼를 이 먼바다나 이런 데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작은 거 한 입에 딱 좀, 어이구 왔어. 오네. 어이구, 미끼 큰 거에 바로 무네. 와, 묵직한데. 뭐고? 칼치 맞지? <laughs> 어이구. 자, 해 딱 질락하에 오늘 첫 수. 딱 가로등 들어오는 시간. 아, 정확한 시간까지 제가 말씀드릴게요. 다섯 시 이십 분. 요때 한 이삼십 분 몇 마리 탁 나오고 그 다음부터는 굉장히 띄엄띄엄 나와요. 이 구형이. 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마리수를 생각하고 오시면 안 되고, 아, 그래도 몇 마리 나오는구나, 자, 그렇게 생각하고 오시면 좋은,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너무 막 나는 뭐 백 마리 잡아갈 거야, 자, 그러면 오시면 안 돼요. 자, 찌낚시 하나는 저쪽으로 좀 던져놔 봅시다. 좀 멀리. 사실 찌낚시가 지금 시기에 더 잘 나와야 되는데 일단 루어로 한 마리 던지놔버리. 어디 있노? <clears throat> 라인이 밑에 돌에 걸려 가지고 찌낚시 터져버렸네. <laughs> 던져놔버렸디마. 그러니까 이런다니까. 채비 손실. 던져놓으면 물 것 같은데 또 이런 현상이 발생하는. 아, 해롭다 해로봐. 자, 쓸데없는 짓 해가지고 찌만 날려먹었네. <laughs> 여기 밑에 하나 박혀 있으니까 잘 건져 가실 분들은 건져 가십시오. 아, 여섯 시네. 약속의 시간. 약속의 시간 여섯 시. 입질 없다. 아, 오른쪽 꽃자락에는 사람들 가득한데, 아, 저기도 입질 없다. 뭐 한두 마리 나왔는가는 모르겠지만 올리는 게 안 보여요. 어, 입질 들어오는데.
와, 죽겠대. 제대로 물지도 않고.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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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왔다, 약다, 이 새끼들. 뭐고? 갈치 맞지? 오이구, 씨알 봐라. 자, 오늘 두 마리째. 이쁘죠? 딱 통통하다. 맛있겠다. 야, 지금 시간이 여섯 시 이십 분. <laughs> 한 시간에 한 마리 나온다. 와. 큰 거 한번 달아볼까? 한 마리 빨리 물고 나오라고. 한 마리 나와라. 가자. 축구 보러 가야 된다. 야, 한 마리만 나와라. 자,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칩시다. 이제만 하면 한 마리씩 나오는 현재 구영방파제. 자, 오늘 낮갈치 딱 이십 분 피팅 타임 있었고, 어, 잡으신 분들은 그래도 한 두 분이서 잡으신 것 같던데, 어, 조금 한 열대 마리 잡으신 것 같아요. 한 열 마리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자, 뭐 낮갈치가 나오면 그래도 씨알은 좋습니다. 아, 기본 삼 점 오 지 막 이런 것들이 나오니까, 뭐 낮갈치는 여러분들 이게 운이 맞아야지 잡는 거지, 뭐 그냥은 못 잡습니다. 아, 내일 또 낮에도 또 나올 수도 있는데, 이게 어떨 때는 한 십 분, 이십 분, 또 어떨 때는 또 한 몇 시간 이렇게 되는데, 지난번에 몇 시간 동안 나왔을 때는 이 내항이나 요 배가 있는 곳에 이 정어리 치어들이 바글바글 했었고, 그러니까 지금은 없어요, 정어리 치어들이. 자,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꼭 참고하셔 가지고 낚시를 한번 즐겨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서민낚시 오늘 여기서 마칠게요. 자, 오늘 잡은 거 두 마리. 갈치가 없긴 없는 모양입니다.